이동훈이 아빠 이인수라고 합니다. 구십일 년 유월 이십일 머리가 그 당시에 약간 곱슬이었습니다. 이마에 왼쪽인지 오른쪽에는 자세히는 모르지만 흉터가 하나 있습니다.
동훈이가 실종되고 하루가 멀다 않고 찾아오는 금촌시장. 옛 모습은 거의 찾아볼 수 없지만 앳되고 귀여운 동훈이의 모습은 여전히 눈앞에 어른되고
여기 순댓국집 했었을 때 아버지가 여기 오면 항상 약주를 하시고 하셨을 때고, 그래서 이제 동훈이가 어려서는 요 앞에, 여기 앞에 새우젓 파시는 데였었어요. 이 집이. 그 여기서 놀다가 없어진 거예요. 요 장소에서. 근데 의심 가는 사람은 없지 않아 있었어요. 그때 당시에는 카메라가 없는 상태고 세 발짜리 자전거를 타고 여기서 놀아, 여기서 이렇게 왔다 갔다 노니까 아버지는 여기서 약주를 하시면서 이제 잘 노니까 항상 올 때마다 놀았고 했기 때문에 한 세네 시 정도에 지나갔는데 아버지가 식사를 하고 계시더라고요. 그래서 동훈이는요 그랬더니 어, 네가 데리고 가지 않았냐, 이제 정신을 차려야 되겠다라는 거를 이제 알게 돼갖고, 그러면 동훈이를 위해서 또 전국으로 또 다니면서 찾으러도 다니기도 하고.
삼십 년이 넘는 세월 동안 어찌 부침이 없었겠나. 동훈이 실종 충격으로 아버지가 돌아가시고 가정과 일터도 풍비박산났다.
옛날에 아버지가 극장 하셨을 때 옛날에 시장 순댓국집 아버지한테 신세를 많이 졌었대요. 도움을 많이 받았고, 아버님도 저는 모르는데 시장에 계시는 모든 분들이 아버지가 좋은 일을 좀 많이 하셨대요. 네, 어렸을 때 얘 잘하는 걸 못 봤어요, 저는. 지금도 어린애들 이렇게 지나가면 혹시나 애들이 이렇게 좀 차들이 지나가거나 뭔 일이 있을 때 사고 날 수도 있고, 어? 하다못해 다리도 절 수도 있고, 하다못해 교통사고 좀 크게 나면 머리 다쳐서 정신도 잃을 수도 있는 상태에서 그런 마음을 가졌었어요.
그때 나는 이 사진이 다 불타고 없었던 걸로 알고 있었거든요. 그래갖고 하나도 숟가락 하나도 못 걸질 정도로 되었었는데, 오빠 그거 저기가 제주도에 동생 넷째가 그거 빼갖고 그걸 갖고 갔다는 거예요. 그것 좀 빨리 보내달라고 그래갖고 이제 그걸 이제 보내게 된 거예요.
일요일날 저녁에 가서 금요일날 와서 집안일 다 해놓고 토요일날 다 해놓고 한 달에 한, 한 주 정도만 빠지고 거의 제가 다 다니면서 다 이렇게 정리를 다 해줘요.
실종아동 발견율은 연평균 구십구 퍼센트를 넘어서고 있습니다만.
저는 동훈이를 잊어먹었지만 자기가 나가서 다니면서 잊어먹었다면 이해가 되는데, 누가 고의적으로 사실은 데리고 간 걸로 저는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. 뭐 그래서 대한민국 전국 장애인 시설, 독거 노인, 뭐 하다못해 각 어린이 시설 안 가본 데가 없어요, 사실.
동훈이를 찾아다니면서 다시 용기를 내었다. 어려운 이웃들을 도우며 삶의 마지막 소원을 빌고 또 빌며 이인수 씨는 어딘가에 살고 있을 아들 동훈이에게 사랑을 보낸다.
아닌 다른 실종 부모님들 또한 항상 지금까지 찾으러 다니시는 분들이 너무 많습니다. 앞으로는 더 실종되지 않는 그런 나라가 됐으면 좋겠습니다. 이 아빠는 지금도 이 시간도 너에 대한, 대한 모든 걸 마음속에 항상 간직하고 있단다. 어디서 무엇을 하고 있는지는 모르지만 하루속히 빨리 만나는 그날까지 왔으면 좋겠다. 동훈아, 정말 보고 싶다. 많이 많이 보고 싶다. 엄마도 기다리고 있어. 그러니 동훈아, 꼭 하루속히 빨리 만나자. 동훈아, 사랑한다. 내 아들 이동훈이.